안성시에서 상생축산 한마당 축제를 하는 관계로 안성 시민들한테 우수 축산물을 원가 이하로 판매해서 축산물 소비 촉진과 축산인들의 어려움을 돕고자 이렇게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돼지고기하고 소고기도 좀 사야 되고, 그리고 많이 홍보 면에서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소비자들도 또 싸니까 먹기 좋고요. 쉽게 접할 수 있고.
저희가 이 수도권하고 가깝기 때문에 또 수도권에 좀 싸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이점도 있고요. 이 축사 시설이 또 이쪽에 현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하게 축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그 농가들도 냄새라든지 저 아름답고 좋은 농장을 가꾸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성 사람들이 참 부지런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실망하지 않도록 열심히 할 겁니다.
저희가 이제 상생축산 한마당이라는 거는 축산인들과 일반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를 소통하고 또 이제 저희 그 축산물을 또 저렴하게 또 구입하고 이런 축산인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 함께 이제 소통해가면서 나아가는 그런 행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축산 농가들이 이제 삼중고예요. 이 고환율, 이제 고금리, 그다음에 이제 또 사료값이 상승을 막 해가지고 고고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삼중고인데 최근에 이제 럼피스킨병이랑 또 고병원성 AI 등 이렇게 이제 많은 어려운 상황에 계시고 이럴 때일수록 이제 축산인들이 또 이렇게 축산물을 고품질로 많이 생산을 하셔서 소비자분들한테 많이 다가가셔서 소비 촉진이 이제 확대될 수 있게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성이 축산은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이긴 합니다. 하지만 축산의 환경들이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지속가능한 미래 축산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축산 농가들하고 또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모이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아주 구체적인 수치로 제시를 했는데요. 실제로 이제 국가에서 지정하는 암모니아 이 기준치보다 훨씬 낮은 1ppm 이하로 만들고 탄소 배출은 지금보다 10% 이상 줄이겠다, 이렇게 이제 구체적인 목표를 내고, 저희가 일단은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안성시 표준 모델 축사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 지원을 해서 축사를 새롭게 이제 개축을 하고 있고, 연세가 많이 들어서 축산을 계속하기 어려운 농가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폐업 보상금을 지급을 해서 폐업을 유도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축사 내에서 잘 관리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나오는 축산 분뇨를 저희가 이제 에너지화하는 뭐 바이오 에너지 발전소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을 축산 농가들이 스마트하게 좀 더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그 정보들을 또 우리 축산 행정에서도 다 파악해서 데이터에 근거한 계획들을 세울 수 있도록 그걸 통해서 시민들한테 신뢰 줄 수 있는 방법들을 저희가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성의 축산물들을 사랑하시는 소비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안성에서는 건강하고 위생적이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몸을 생각해서 우리 농가들이 만들고 있으니까요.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2023
안성시 안성
안성
안성시
상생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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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당
한마당 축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2023 안성시 상생축산 한마당 화이팅!